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
두보. 두보는 우리나라 시인은 아니고요. 중국 시인입니다. 두보의 귀안, 기러기가 돌아가다 라는 한시. 아무래도 중국 사람이 쓴 거니까 우리 시, 뭐 자유시 이런 건 아니겠죠. 자, 귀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네 줄로 돼 있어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봄에 웬난 만리에 나그네난 난이 그거든 어느 해에 돌아가려뇨. 강성의 기러기 높이 정의 북으로 날아가매 애를 긋노라. 원래는 한자로 써 있겠죠. 그것을 우리가 이제는 뭐 했습니까? 한글로 번역한 거예요. 이걸 우리가 언해시라고 합니다. 전체 네 줄로 돼 있으니까 아마 절구의 형태이다 라고 보면 되고요. 한시 원문은 한 줄에 다섯 자씩 있어요. 이렇게 한 줄에 다섯 자씩 있고 그 다음에 네 줄로 돼 있는 거 기승전결 네 줄로 돼 있는 걸 우리가 오언절구라고 합니다. 자, 볼까요? 이제 슬슬 하나씩 하나씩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봄에, 봄에, 봄 플러스 에예요. 그러니까 봄에, 웬난, 웬난, 와 있는, 말리, 말리 밖에 있는, 말리 떨어진 뭡니까? 그렇죠. 줄자로 재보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뭡니까? 정서적 거리감. 나그네는, 나그네는 누구겠어요? 화자죠. 화자가 지금 고향에 있는 게 아니라 떠돌아다니는 삶을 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떠돌아다니며 사냐고? 난이 있거든요. 임진왜란? 아니야. 병자호란? 아니야. 6.25전쟁? No thank you. 그럼 뭡니까? 안녹산의 난. 중국의 정권, 정부, 나라가 뒤집어질 수 있었던 난입니다. 이거는 두보 시인이 살던 시대에 있었던 난이고요. 실제의 난이에요. 자, 안녹산의 난이 그치거든 어느 해에 돌아가려뇨? 어디로? 고향으로. 고향에 대한 그리움. 아하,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다루고 있는 시구나. 자, 화자는 지금 어떤 상태? 나그네 상태. 가고 싶어도 가, 못 가? 못 가. 강성에, 강성, 강가에 있는 성이에요. 기러기가 어떤데? 부러움의 대상이래요. 객관적 상관물이래요. 화자의 처지를 암시한대요. 그런데 부러움의 대상이니까 화자하고 반대, 대비가 되고 있네요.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심화시키고 있대요. 왜? Why? 어째서? 높이, 똑바로 북쪽으로 날아가매 애를 끊노라, 애를 긋노라. 한마디로 뭡니까? 그렇지. 기러기는 북쪽 고향 땅으로 날아가는데 나는 가, 못 가, 못 가. 그래서 뭐예요? 자, 이 기러기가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더 강조시키고 있다. 그래서 화자의 처지라든가 심리를 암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한다. 그러니 당연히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부러움의 대상이다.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네 글자로 뭐라고 한다? 쉐급저잼 이렇게 되는 거죠. 수구초심. 결국 세 번째, 네 번째 구는 화자와 기러기, 기러기와 화자의 대비를 통해 애상적 분위기, 슬픔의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문을 살펴보았네요. 뭐 이거는 뭐 구단위로 한 줄 한 줄 주제를 파악하고 자시고 할 것도 사실은 별로 없었어요. 워낙에 간략하게 선명하게 내용이 전개되니까요. 전체를 살펴보겠습니다. 한시고요. 언해, 한자로 되어 있는 걸 우리말로 풀어 쓴 시다. 오언절구이다. 오언이라고 하는 건 한 구, 한 줄에 다섯 자, 절구라는 건 네 줄, 네 구로 이루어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향에 대한 그리움과 같은 애상적이고요. 기승전결 4단 구성이다. 제재는 기러기와 고향이죠. 주제는 향수, 다른 말로 수구초심. 자연물과의 대비를 통해 화자의 정서를 부각하고 있다. 어디에서? 방금 본 기러기 장면에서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두보의 한시 귀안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